2025년 코인 시장의 새로운 역사가 만들어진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5년 미국 연방정부 예산안 통과에 차질이 빚어지면서 미국 정부 업무가 일시적으로 마비되는 셧다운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있었지만 연방 하원이 예산안을 통과시키면서 셧다운 위기를 모면했고, 이어서 상원이 해당 법안에 찬성표를 던질 것으로 보이며 바이든 대통령이 예산안에 서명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랠리를 앞두고 우려스러웠던 셧다운 위험에서 벗어났으나 내년 초까지 재정 문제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작년 말에도 그랬었죠. 연말만 되면 미국 정부는 셧다운 위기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은 정부의 예산이 통과되질 않거나 예산이 부족해서 연방정부의 일부 기능이 중단되는 사태를 말합니다. 주로 미국 의회가 예산안이나 세입 법안을 통과시키지 못할 때 발생하게 되죠. 2025년 예산안의 주요 쟁점 사항은 바로 미국의 부채 한도. 결국 미국의 폭발적으로 불어나고 있는 미국의 부채 때문에 이는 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셧다운 위기는 단기적으로 가격을 하락시킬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사람들의 정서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고 있죠. 연준 의장 파월이 비트코인 채택에 대해서 주둥이를 나불나불거리자 바로 비트코인이 곤두박질 치는 걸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이런 변동성을 오히려 기회로 이용해야 하겠죠. 경제 불확실성이 가중되면 될수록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될 겁니다. 셧다운이 실제로 일어나게 되면 정부 기관이 일시적으로 폐쇄되고 공무원 휴직 사태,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받게 되며 정치적인 갈등까지 일어나게 되죠. 과거 2013년과 2018년 셧다운이 실제로 일어났죠. 거기에 따른 경제적인 피해는 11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과거에 이런 경험이 있었던 미국이기 때문에 셧다운은 앞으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가정할 수는 있겠지만 또다시 미국이 달러를 찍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겁니다. 달러의 가치 하락, 법정화폐의 종말, 이는 시간의 문제이며 결국 암호화폐의 가치는 점점 더 높아지게 될 겁니다. 최근 연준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주둥이를 나불나불거리고 내년 금리 인하를 4번에서 2번으로 축소하겠다는 언급을 하자 코인 시장이 단기적으로 가격이 쫙 빠지고 있는데, 그레이스케일의 연구 책임자 잭 판들은요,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아라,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집중하라고 말하며 또한 알트코인들의 가격 또한 많이 떨어졌는데 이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할 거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진심인 남자, 기업 중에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마이클 세일러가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건 아주 미친 듯이다. 애플과 구글 등 현금을 몽땅 비트코인으로 대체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신시아 루미스는 연준이 향후 5년 동안 매년 20만 개씩 총 100만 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20년간 보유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조만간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쓸어담게 될 상황을 고려해 볼 때 구글이나 애플 같은 이런 초대형 글로벌 기업들 역시 비트코인을 매입하게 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볼 수 있고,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받아들인 엘살바도르는 매일마다 비트코인을 한 개씩 매입하고 있으며 국제통화기금 IMF가 비트코인 비중을 축소하라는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비트코인을 계속 사겠다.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유지할 것이며 전략적 준비금 자산으로 계속 비축하겠다고 하며, 이런 전 세계의 비트코인 보유량 전쟁을 불러일으킨 장본인이 바로 트럼프죠. 트럼프가 세계 1위 부자 일론 머스크와 미국 초대형 기업 아마존의 CEO 제프 베이조스와 함께 만찬을 또 가졌다고 합니다. 암호화폐를 강력하게 지지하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그리고 제프 베이조스, 이들이 만나 과연 어떤 미래를 그렸을까요? 그들은요, 미국을 암호화폐 국가로 만들려고 합니다. 트럼프는 당선 이후 대기업 총수들을 자택으로 초대해서 이렇게 만찬을 벌이고 있는데, 최근 초대된 인물들을 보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 애플의 팀쿡, 알파벳의 공동 창업자 세르게이 브린, 소프트뱅크 그룹의 손정의 회장, 틱톡의 추 소우즈, 넷플릭스의 테드 서랜도스 등 트럼프 일기 때와는 완전히 다르게 트럼프 뒤에는 이런 어마어마한 자본 세력들이 따르고 있습니다. 2025년 트럼프가 백악관에 입성하게 되면 코인 시장에는 역사적인 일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일단 일론 머스크가 밀고 있는 도지코인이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또한 애플이나 아마존, 넷플릭스 등 이런 초대형 기업들이 암호화폐를 채택할 가능성도 매우 높을 겁니다. 그들이 암호화폐를 채택하게 된다면 결제 부분의 코인을 채택하게 되겠죠. 자, 여러분 감이 좀 오시겠죠? XRP는 결제, 그리고 리플 스테이블 코인은 유동성, 서로 보완하며 성장할 것이다. XRP의 기술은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인정할 만큼 결제 속도와 안정성 부분에서 최고의 찬사를 받고 있으며, 이번 출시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의 규제를 완벽하게 수용하며 기관들과 기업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XRP는 결제 부문, 리플 스테이블 코인은 수많은 기업들이 채택하면서 유동성을 불러올 수 있겠죠.
아마존, 그리고 애플이, 그리고 넷플릭스가 XRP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채택하게 되는 날은 그리 멀지 않았다고 봅니다. 왜? 트럼프의 광기 때문에. 그리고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되지 않았더라도 조금은 느렸겠지만 결국 일어나게 되고 벌어지게 될 일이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급속도로 빨라졌을 뿐이죠. 리플 고래들은 사고 있다. 2.6달러 회복이 관건이다. 최근 XRP의 가격이 하락하자 고래들이 XRP를 대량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공포를 주고 우리들이 던지는 물량을 세력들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워 담고 있죠. 비트스탬프가 내년 XRP는 역사를 새로 쓸 것이라고 말합니다. XRP는 아직 최고점을 돌파하지 않았습니다. XRP의 최고점은 2018년 3.84달러죠. 그리고 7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XRP가 내년 최고점을 돌파하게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는요, 대부분 알트코인들이 최고점을 돌파해 아주 미친 듯한 대불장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리플 XRP가 가장 큰 수혜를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고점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들이 몇 배 정도의 수익을 보려고 그 오랜 시간 동안 버텨온 게 아닐 겁니다. XRP의 가격 상승은 아직 시작도 하진 않았다. 시간이 지나보면 아실 겁니다. 내년 이제 길어봤자 1년입니다. 결정이 나오겠죠. 가격이 조금 오른다고 쉽게 던지신다면 멀지 않은 미래에 땅을 치고 후회하시게 될 겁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방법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저희 소통방에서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밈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건 꼭 진행할 때 받아 놓으시고요. 내년 트럼프가 백악관에 입성하고 시장의 열기가 뜨거워지면 밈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냥 이 airdrop 하는 밈코인들은 다 받아 놓으시는 게 좋겠죠. 밈코인은 한번 상승하면 2배, 3배 이렇게 상승하는 게 아니라 몇십 배, 몇백 배, 몇만 배도 상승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은 물량, 공짜로 받아놓은 이 airdrop 물량만 가지고도 엄청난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010-5882-7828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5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개인 지갑 주소나 거래소 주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서 보유 중인 airdrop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춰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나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지만 자본이 좀 적어서 투자를 해봤자 큰 수익을 볼 수가 없다. 이런 고민이 계신 분들은요, 내년이 오기 전에 정말 빠르게 시드를 늘려놓아야 할 겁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바로 신청 링크를 걸어 드렸습니다. 여기를 한번 클릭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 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코인, 단기적으로 빠르게 자산을 불릴 수 있는 투자 전략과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립니다. 이건 역시 당연히 무료입니다. 유튜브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님들에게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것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